블루투스 헤드폰 BEST3 고급 헤드폰 고민 끝낼 영상. 뱅앤올룹슨 HX 압도적인 노캔의 정점을 만나보세요. 번잡한 일상 속 오롯이 나만의 공간에 집중하고 싶으신가요? 기존 노캔의 답답함과 부자연스러움에 실망하셨다면 이제 뱅앤올룹슨 BeoPlay HX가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뱅앤올룹슨의 프리미엄 ANC는 주변 소음을 완벽 차단, 당신을 사운드에 완벽 몰입시킵니다. 답답함 없는 인체공학적 착용감과 하이엔드 음질로 당신의 귀를 황홀하게 사로잡을 것입니다. 실제 유저들은 뱅앤올룹슨 HX가 에어팟 맥스 대비 디자인, 음질, 유저 편의성 모든 면에서 압도적이라 극찬했습니다. 장시간 착용해도 피로감 없이 편안하며 노캔 사용 시 음질 손실이 거의 없어 극강의 만족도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궁극의 몰입과 편안함을 선사할 뱅앤올룹슨 BeoPlay HX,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세상의 모든 노이즈를 셧다운하고 오직 당신의 몰입에만 집중하세요. 보스 QC 울트라가 선사하는 궁극의 경험입니다. 혹시 외부 소음으로 인한 집중력 저하가 당신의 pain point였나요? 아니면 온전히 나만의 private 몰입존을 꿈꾸셨나요? 이제 더 이상 그 어떤 방해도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침범할 수 없습니다. 보스 QC 울트라 헤드폰은 압도적인 노이즈 cancelling과 custom tune 기술로 외부 소음을 빈틈없이 차단합니다. 여기에 보세 이머시브 오디오가 선사하는 실제 공간 같은 입체적인 사운드는 당신의 모든 순간을 특별한 몰입의 경험으로 재정의할 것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real voice는 보스 QC 울트라의 진가를 말해줍니다. 몰입감 끝판왕, 노이즈 cancelling은 그야말로 game changer라는 극찬과 함께 윗집 발망치 소음마저 사라져 삶의 질이 quantum jump했다는 insight까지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계십니다. 궁극의 몰입감과 최상의 편안함으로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next level로 끌어올릴 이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 보십시오. 사운드 경험의 한계, 포칼 베티스가 재정의합니다. 혹시 지금의 사운드 경험에 갈증을 느끼시거나 주변 소음으로 몰입이 방해받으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pain point를 해결할 궁극의 솔루션, 포칼 베티스 하이엔드 블루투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 탄생했습니다. 최고급 하이엔드 음질은 숨겨진 사운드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구현하며 강력한 노이즈 cancelling과 밀폐형 유닛은 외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하여 오직 음악에만 집중하는 궁극의 청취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유선 dock 모드는 원음 그대로의 감동을 손실 없이 전달하는 핵심 가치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포칼 베티스를 경험한 유저들은 압박감 없이 6시간 이상 편안하게 몰입할 수 있었다고 극찬하며 유선 dock 모드에서 경험하는 원음 그대로의 하이엔드 음질은 그야말로 압도적이라며 높은 만족도를 입증했습니다. 이제 당신의 오디오 life를 최고급 하이엔드 음질과 프리미엄 경험으로 업그레이드할 시간입니다.